배우 김수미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김치 팔던 회사로부터 고소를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치, 게장 등 가공식품 판매 유통회사인 나팔꽃 에프앤비는 김수미 모자를 지난 일월 십육일 서울 용산경찰서의 특정경제범죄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고소인 측 법무법인은 김수미 씨와 아들 정명호 씨가 이사 및 주주로서 수회에 걸쳐 나팔꽃 에프앤비 고유 브랜드인 김수미를 제삼자에게 무단으로 넘기고 개인적으로 금품을 수수해 회사에 손실을 끼쳤다고 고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김수미의 아들인 정 전 대표는 이천십구 년 배우 서효림과 결혼하며 연예계에서도 주목을 받았으며 어머니 김수미 브랜드 식품 유통사업 나팔꽃 에프앤비 외에 나팔꽃 미디어, 나팔꽃 씨앤엠 등의 회사를 갖고 있는데요. 그는 나팔꽃 에프앤비가 설립된 이천십팔 년부터 사내이사로 회사 주요 업무를 관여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나팔꽃 에프앤비 대표이사로 재직했으며 지난 십일월 이사회 결정으로 해임돼 현재는 이사 신분입니다. 이에 대해 현재 하와이에 머물고 있는 정 전 대표는 인터뷰에서 고소 내용을 아직 전달받지 못한 상태여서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다. 지난해부터 회사 내부 갈등이 있는 건 맞다. 다만 지금 회사 측이 저와 어머니를 고소했다는 건 어불성설이다. 회사는 저를 고소한 현재 대표이사의 치명적인 잘못이 드러나 어려움을 겪었고 제가 먼저 상대 측의 횡령 사기와 사문서 위조 등 두 건의 고소를 해놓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고소 대리인 측에 따르면 김수미라는 브랜드는 나팔꽃 에프앤비가 배우 김수미와 십 년간 초상권 등 브랜드 사용 계약을 체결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회사가 배타적 독점 사용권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 정 전 대표 측은 배타적 독점 사용권을 허락한 일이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고소 대리인 측은 피고소인들의 상표권 판매 사기 행위가 발각된 뒤 처음에는 김수미 브랜드 이미지 손실을 우려해 회사 내부적으로 자체 수습해보려고 노력했으나 여러 피해자들이 문제를 삼고 회사가 자금 조달 등의 어려움을 겪자 부득이 이들 모자에게 책임을 묻게 된 것이라고 고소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수미 브랜드 판매 사기 피해 사례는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일 년간 열 건에 달했습니다. 계약 주체는 정 전 대표가 별도로 운영하는 회사였습니다. 고소장에는 계약 파트너들로부터 투약금 외에 프랜차이즈 공동사업 등 일부 지분을 받는 방식으로 수억 원을 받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나팔꽃 에프앤비 측 관계자는 정명호 서효림 결혼 당시 며느리에게 준 고가 선물, 집 보증금이나 월세, 김수미 홈쇼핑 방송 코디비와 거마비 등을 회사 돈으로 처리했다면서 개인 용도로 돈이 많이 새나가면서 회사가 어려워졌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수미는 회사를 설립할 당시 자신의 초상 권료로 책정된 사억 원을 이미 가져간 것으로 돼 있습니다. 정 전 대표는 이천십팔 년 회사 설립 이후 자금 입출금 등 핵심 업무를 실질적으로 결정 관리해온 것으로 알려졌으며 특정 경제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횡령 외에 업무상 횡령, 업무상 배임, 업무방해, 배임 수재 등의 혐의도 추가돼 있습니다. 회사 측과 김수미 모자 간 갈등은 정 씨가 지난 십일월 대표이사직에서 해임된 이후 시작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회사 설립 당시부터 이끌어온 삼 인의 이사 중 송모 이사가 새로운 대표이사로 선임되자 정 씨 측이 먼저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 등 민형사 소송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피소건과 관련해 정명호 전 나팔꽃 에프앤비 대표는 현재 대표이사인 송모 씨의 횡령 사실이 발각돼 성동경찰서의 사기 혐의로 제가 먼저 고소한 상태다. 현재 에프앤비 본점이 있는 목포지법의 사문서 위조 혐의로도 고소했다. 송 씨는 불법 서류를 발급해 저를 일방적으로 대표이사직에서 몰아냈다. 추후 다시 설명하겠지만 소장을 받는 대로 변호사를 통해 차분히 대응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보도 이후 나팔꽃 에프앤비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정명호 씨가 대표이사로 재직하면서 외부 업체로부터 개인적인 금품을 수수, 회사 자금을 임의로 인출해 개인 용도로 사용함으로써 회사에 손실을 끼친 사실이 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이러한 사유로 정명호 씨는 회사 업무에서 점진적으로 제외됐고 결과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경 후반기부터는 회사에 출근조차도 하지 않고 회사 업무를 방관했다. 정명호 씨는 이를 만회하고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경 대표이사 직위를 이용해 회사의 공인인증서, 법인인감, 법인인감 카드를 무단으로 새로 발급받는 위계로서 회사 업무를 십일월 이십일까지 직무를 방해했고 부득이 회사 경영진은 정명호 씨를 대표이사직에서 해임할 수밖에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정명호 씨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십이월경 이사회 결의 무효 확인의 소를 제기했고 회사 임원을 상대로 업무상 횡령, 사문서 위조 등으로 형사고소를 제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끝으로 원만한 해결을 위해 정명호 씨, 김수미 씨와 조정과 협의를 하고자 노력했으나 조정이 결렬돼 본건 고소에 이르게 됐다. 본건과 관련해 용산경찰서의 회사에 고소장이 접수가 된 상태다. 현재 조사 중인 사건으로 회사에서는 충분한 증거자료를 함께 제출한 바 수사기관에서 혐의를 입증하기에 용이할 것으로 보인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서효림 측은 가족일이라 배우가 어떻게 입장을 밝혀야 할지 조심스러운 상황이라며 남편 측 법무법인에서 곧 입장을 밝힐 것 같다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전했습니다. 사실 정명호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에도 사기 혐의로 피소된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공동사업 계약을 체결한 식품사업 파트너사로부터 계약 불이행에 의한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했는데요. 해당 회사 측은 당시 정 대표가 김수미의 초상권 등을 활용해 이 년간 김수미 다시팩 등 식료품을 생산 유통 판매할 수 있는 독점 권한을 주겠다는 조건으로 우리와 공동사업 계약을 체결한 뒤 이후 별도로 투자를 받아 에프앤비 자체적으로 식료품 제조 판매업을 하면서 본사의 홈쇼핑 방송 협조에 제대로 응하지 않는 등 사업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 엄청난 손해와 손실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도 업무상 횡령 혐의로 고발당했었는데요. 정 씨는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같은 해 오월까지 회사 돈 삼억 원으로 대북협업 관련주 오만 육천여 주를 약 이억 육천만 원에 매수하였고 회사 돈을 전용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정 씨는 당시 회사 직원이었던 A씨에게 주식 매입을 지시하며 A씨 계좌에 회사 돈 삼억 원을 이체했습니다. A씨는 법인 증권 계좌가 아닌 개인 소유 증권 계좌를 이용해 해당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정 씨는 어머니인 김수미가 출연하던 요리 예능 프로그램 수미네 반찬이 북한에서 촬영을 추진하자 대북협업 관련주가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하여 관련 주식을 매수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A씨는 주식을 매입하고 주가가 상승하면 이를 매도해 원금 삼억 원은 회사 계좌로 반환하고 수익금은 나와 정씨, 송씨 셋이서 나누어 사용하기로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A씨가 이천십구 년 유월 퇴사하면서 사들였던 주식은 또 다른 직원 계좌로 이체됐습니다. 그러나 북한 촬영은 성사되지 않았고 사들였던 주식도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정 씨는 손해를 감수하고 주식을 매도한 뒤 또 다른 주식을 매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사들인 주식은 직원 소유 계좌에 보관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법조계에서는 회사 돈을 직원 소유 개인 계좌로 옮겨서 주식 투자에 나선 것 자체로 업무상 횡령 혐의가 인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았는데요. 대표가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진 개인 회사라도 회사 돈을 사업 목적 외의 다른 용도로 전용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 씨는 회사 돈으로 주식을 산 것은 맞지만 사적으로 유용한 것은 아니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정 씨는 개인적으로는 회사 돈을 횡령하거나 사적으로 쓴 적은 없다며 주식 투자는 합법적으로 변호사와 이사회, 회사 재무회계 담당자 등과 얘기해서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 씨 측은 고발인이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자 악감정을 품고 보복성 고발을 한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정 씨는 고발인에 대해 본인 잘못을 뉘우치지 못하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도덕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한다. 강력한 법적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수미는 방송에서 결혼하고 이 년 됐을 때 우리 아들이 묘하게 사기 사건에 연루돼 나왔는데 무혐의로 판정이 났다며 그때 며느리 마음이 상할까봐 내 집을 증여해줬다고 이야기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계속해서 회사와 관련해 횡령 혐의로 고발당하는 상황인데요. 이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앞으로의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